출발대를 채웁니다. 곧 경주 시작합니다. 경주리 천사백 미터 십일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비교적 고른 출발 보여주면서 십이 번 오경환 기수의 스톰가드가 앞서 나오고 있습니다. 안쪽에서는 김혜선 기수의 레인즈캣, 육 번 문정균 기수의 돌풍강호가 힘을 내고 있습니다. 십이 번, 육 번, 사 번 세 마리 말의 삼 파전 이어지고 있고 그 뒤를 일 번 조인권 기수의 경희만세, 십일 번 박태종 기수의 골드진이 따르고 있습니다. 사 번, 십이 번, 육 번, 십일 번, 일 번, 삼 번, 오 번, 십사 번 순으로 순위가 이어져가고 있습니다. 현재 후미권엔 팔 번 프리팅그란, 십삼 번 익사이팅 러너가 쳐져 있습니다. 곡선주로 삼 코너에 진입하고 있습니다. 앞서 달리고 있는 십이 번 오경환 기수의 스톰가드, 스톰가드를 계속해서 위협하는 육 번 문정균 기수의 돌풍강호와 십일 번 박태종 기수의 골드진, 이 세 마리 말의 간격은 약 반마신 정도입니다. 안쪽 사 번 김혜선 기수의 레인즈캣, 그 뒤를 오 번 조경호 기수의 말로 홈런, 다시 일 번 조인권 기수의 경희만세가 따르면서 이제 사 코너에 진입했습니다. 십이 번, 육 번, 그리고 십일 번, 다시 사 번, 오 번, 다섯 마리 말의 간격이 많이 좁혀져 있습니다. 이제 사 코너 돌아 결승 직선주로 접어들고 있습니다. 안쪽 십이 번 오경환 기수의 스톰가드를 넘어서기 시작하는 육 번 문정균 기수의 돌풍강호, 그리고 오 번 조경호 기수의 말로 홈런 결승 직선주로 해서 추입의 채비를 완전히 갖췄습니다. 오 번 조경호 기수의 말로 홈런과 안쪽 공간 파고드는 사 번 김혜선 기수의 레인즈캣 결승 직선주로 좋은 움직임 보여주고 있고 이 번, 삼 번 등이 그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. 결승선 전마 백오십 미터 점 돌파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육 번 문정균 기수의 돌풍강호, 그러나 안쪽 사 번 김혜선 기수의 레인즈캣 머리를 맞대면서 사 번, 육 번, 육 번, 사 번 두 마리 말 치열한 승부를 펼쳐갑니다. 남거리 오십 미터, 선두는 안쪽 사 번 레인즈캣으로 바뀌고 있습니다. 사 번, 육 번입니다. 사 번, 육 번, 오 번, 일 번 순으로 결승선 통과합니다. 천사백 미터 십일 경주 결승선 통과하면서 미소를 지은 기수는 김혜선 기수였습니다. 사 번 레인즈캣, 일 번 경희만세와의 접전 끝에 일 위로.